마당 한켠 화단의 작은 텃밭 위로 거름이 뿌려져 있습니다. 어제는 겨우내 딱딱해진 땅을 갈아엎어 놓더니 오늘은 거름을 뿌려 놓았습니다. 이웃 어르신의 부지런함이 보입니다. 아마도 좋은 땅을 위한 좋은 땀 흘림이었을 것입니다. 이제는 봄입니다. 또한 고난주간입니다. 어쩌면 마음 텃밭을 갈아엎고 거름을 뿌리기에 좋은 시간일 것입니다. 굳어버린 마음, 묵어버린 마음을 말씀의 쟁기로 갈아엎고 성령의 거름을 뿌려 놓아야겠습니다. 머지않아 은혜의 단비가 내릴 것입니다. 마음의 좋은 땅을 위한 좋은 땀을 흘려보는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호세아 10장 12절 쉬운 성경. 정의의 좋은 씨를 심고 사랑의 열매를 거두어라. 지금은 나 여호와를 찾을 때이니 묵은 땅을 갈아라. 내가 가서 너희에게 정의를 비처럼 내려주겠다.